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입니다. 키워드는 달란트 비유, 충성, 은혜를 맡은 청지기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는데 특별히 종말과 관련된 주제로 말씀하십니다. 한 비유를 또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가면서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맡겼습니다. 각각 사람들의 재능대로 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씩 나누어 줬습니다. 달란트는 단위인데 사람들마다 약간씩 계산이 다릅니다. 공통점이 있는데 모두 엄청나게 큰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적게 받았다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많고 적음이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장사를 했습니다. 각각 5달란트, 2달란트의 수익을 남겼습니다. 100% 수익을 남긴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을 파서 그 돈을 감추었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밝혀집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을 합니다. 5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먼저 결산합니다. 주인은 그를 칭찬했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까 달란트가 큰 단위라고 했는데 주인은 그것도 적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큰 즐거움에 참여하게 합니다. 좋은 평가를 받은 이유는 선과 충성입니다. 2달란트 받았던 사람도 결산합니다. 5달란트 받았던 종과 같습니다. 칭찬과 상을 받습니다. 마지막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도 결산합니다. 그가 왜 땅에 돈을 감췄다고 말합니까? 주인에 대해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굳은 사람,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있는 한 달란트를 간직했다가 돌려주었다고 설명합니다. 주인은 그를 가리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판단에 실수가 있었다거나 그가 미숙해서 일을 잘 못했다는 이유가 아닙니다. 정말 주인이 그런 사람이었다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맡겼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종은 그저 주인을 제대로 잘 알지 못했고 자신의 게으름을 그것으로 감추려 했던 것입니다. 그의 한 달란트는 5달란트 가진 자에게 넘어갑니다. 앞에서 깨어있는 처녀의 비유를 보았습니다. 그러면 깨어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가 좀 더 심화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깨어 기다리는 것은 기름을 준비하고 마냥 앉아서 기다리는 것과는 다릅니다. 앞에서는 깨어 준비하며 기다리는 것이 강조된다면 여기서는 깨어 준비하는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면이 있는 것입니다. 맡기신 일이 있고 그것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충성과 게으름의 차이가 주인에게 선과 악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주인이 선하신 하나님이라면 그분을 따라 충성하는 것이 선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종말의 시간은 마냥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여 열매 맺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미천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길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과 필요를 얻게 하셨습니다. 요구되는 것은 충성입니다. 창의성이나 경영 능력이나 탁월한 지성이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 가진 것을 가지고 수고하는 그 충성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충성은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충성은 우리에게 주신 것 또는 우리에게 주실 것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받고 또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공급받아서 그것들을 가지고 충성스럽게 섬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능력이 아닙니다. 충성할 마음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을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각각 은사를 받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맡아 섬깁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1절을 보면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맡아 섬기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섬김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충성스럽게 맡은 일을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게 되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무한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감사함으로 주님을 찬송합니다. 충성스러운 선한 청지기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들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아 봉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맡아 섬기게 되었으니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 안에서 함께 기뻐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